안녕하세요, 쌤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쌤프렌즈입니다. 오늘은 기간제 교사와 시간 강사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많은 예비 교사분들께서 기간제교사와 시간 강사가 차이점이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시지만 정확하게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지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임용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시간 강사를 하시는 게 나한테 유리할지 기간제 교사를 하시는 게 유리할지 임용고시에 실제로 저희가 한 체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채용 기간 부분에서 시간 강사는 짧게는 며칠 단위, 길게는 몇 개월 단위, 학기 단위 이렇게, 그리고 또 길게는 1년까지도 시간 강사를 채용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방학 기간은 제외가 되고요.
네,
이렇게 채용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네, 저는 기간제교사 쪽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채용 기간은 병가 휴직 또는 출산휴가 등으로 혹은 또 정교사 미발령으로 인해서 한시적으로 채용되고요. 최소 한 달부터 한 학기를 채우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요. 길게는 1년씩 해서 기간제 교사의 채용 기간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사립학교에서 기간제 교사를 했을 경우는요, 기간제 교사는 한 학교에서 최대 4년까지 있을 수 있다고 아실 겁니다. 그렇지만 채용 목적을 달리해서 4년이 계약 기간이 끝났음에도 다시 이렇게 학교에서 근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 강사와 그 부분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급여 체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강사, 즉 시간 강사에 그 시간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 시간에 따라서 급여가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기간제 교사하고 큰 차이점은 기간제 교사는 모든 이제 업무나 이런 급여가 이제 정교사에 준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당이 붙습니다. 그렇지만 시간 강사는 말 그대로 그 수업 시수를 맡은 그 시간에 대한 그런 급여가 책정되기 때문에 급여가 조금 기간제 교사에 비해서는 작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기간제교사 같은 경우는 이제 기간 단위로 계약이 체결되고요. 정교사와 거의 동등한 수준으로 급여를 받습니다. 각종 수당이라던가 4대 보험, 성과급 같은 경우는 2달 이상 계약이 진행될 시에 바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채티. 그러고 보니까 제가 시작했을 2011년에는 맞춤형 복지라는 그 제도가 기간제 교사는 제외가 됐었어요. 근데 최근에 들어서 그 제도가 기간제 교사에게도 동등하게 적용된다고 했는데, 채티께서는 기간제교사 근무를 하실 때 혹시 그 맞춤형 복지 혜택을 보셨나요?
네, 저도 기간제교사 작년, 재작년까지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 기간제 교사들의 급여를 좀 이렇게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그런 포인트, 복지 포인트를 혜택을 저도 많이 본 상황입니다.
네. 그게 이제 복지 포인트라는 걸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게 이렇죠. 그 점수가 이제 배정이 되고, 그 점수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금액이 정해져 있다는 거.
그렇죠. 그 포인트를 이용해서 보통은 이제 공무원 단체 보험으로 해서 한 30% 정도 그게 이제 깎이고요.
네, 맞아요.
나머지 70%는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복지로 포인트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스템입니다. 그것이 기간제 교사도 정교사와 다른 별 차이 없이 적용되는 점에서 요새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 강사는 그렇지만 그 맞춤형 복지 대상에서는 제외되죠.
네.
예, 그렇습니다. 세 번째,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강사는 기간제 교사를 지원하는데 경력이 없어서 그런 수업적인 능력, 경력을 쌓기 위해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경력에 대한 호봉이 인정되는 범위가 30%이며 교과 수업의 8시간을 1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기간제 교사에 비해서 지원자가 적기 때문에 경쟁률은 좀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에 반해서 기간제 교사는 정교사와 100% 그 경력에 대해서도 인정을 받고요. 급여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이가 없기 때문에 경쟁률이 강사분보다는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보통 인문교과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20대 1, 30대 1을 넘는 학교도 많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업무 부담에 대해서 시간 강사와 기간제 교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강사는 대부분 그 지정된 과목에 수업을 맡게 되고 다른 그런 기타 행정 업무는 부담이 없거나 학교에 따라서는 차이가 있지만 기간제 교사보다는 덜한 편입니다. 단 학교 상황에 따라서 시간 강사가 해당 과목에 대한 시험 출제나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을 입력하는 그런 업무를 받기도 합니다.
네, 기간제 교사 같은 경우는 정교사와 그 업무 분담에서도 큰 차이가 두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1년이나 6개월 정도 일반적으로 시행되는데 그때 부여되는 업무는 정교사분들과 비등한 수준으로 부여되는 상황입니다.
다섯 번째, 담임 여부입니다. 시간 강사는 주어진 시간표대로 수업을 맡고 그 이외의 시간은 자유이므로 담임을 맡는 일은 없습니다. 자, 시간 강사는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그 시간 강사분을 배려를 해준다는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틀리지만 이왕이면 시간을 같이 몰아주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출근하는 날을 최소화시켜서 그 시간에 하루에 최대한 이제 수업을 많이 하시게 하고 나머지는 그 시간 강사 선생님께서 자유롭게 그 스케줄을 이용할 수 있게, 대부분은 이제 임용고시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루 정도, 이틀 정도의 수업을 몰아 하시고 나머지 일은 출근을 안 하셔도 될 수 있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기간제 교사 같은 경우는 학교마다 많이 다르긴 한데요. 일반적으로는 2년 이상의 경력이 없는 분에게는 담임을 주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학교 사정에 따라서 담임을 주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경력이 아예 없었을 시절에 기간제교사 1년차에서 바로 담임을 맡고 그 업무를 수행하면서 정교사랑 그 역할 분담이 동등해가지고 그 점에 대해서 많이 놀랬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시간 강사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해진 수업 시간의 외의 시간은 자유이기 때문에 임용고시라든지 다른 어떤 고시라든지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자기만의 학습 시간 그리고 연구 시간이 충분한 편입니다.
네, 기간제교사 같은 경우는 급여나 복지 등이 정교사분들과 차이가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경제적인 안정을 취하는데 많이 유리하겠죠.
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겠죠. 시간 강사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저의 의견이기 때문에 다른 의견이 있으실 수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업 시수에 따라 책정되기 때문에 그런 급여가 기간제 교사보다는 현저하게 낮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주당 수업 시수가 적은 경우, 예를 들어서 5시간이나 10시간 정도의 수업을 받는 경우에는 한 주에 그 학교, 내가 소속되어 있는 학교 외에 또 다른 학교에서 수업을 또 같이 병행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야지 이제 적정 수준의 제가 예상하는 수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 면에서는 기간제 교사에 비해서는 확실히 적기 때문에 그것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기간제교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정교사와 업무적으로도 시간이 비슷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임용고시 준비를 한다거나 다른 공부를 하는데 있어서 시간이 허락되지 않더라고요. 저의 경험상 저도 기간제 교사를 하면서 임용고시를 본 상황인데 정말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게 하루에 두세 시간도 안 될 정도로 힘들고 빡빡한 삶을 좀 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중등학교 시간강사와 중등학교 기간제 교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채용기간, 급여체계, 경쟁률, 업무부담, 담임 여부에 따라서 비슷한 점도 있었지만 차이가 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강사 경험이 없습니다. 시간 강사와 기간제 교사를 모두 경험한 홍티가 실질적으로 자신이 시간 강사를 경험해봤고 기간제 교사를 경험했는데 그거에 대한 차이점, 본인이 생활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쌤프렌즈의 홍티입니다. 저는 시간 강사 생활과 그리고 기간제 교사 생활을 둘 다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간략하게나마 제 경험을 통해서 두 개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최티와 그리고 신티께서 다 말씀해 주셨지만 또 제가 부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있으면 이렇게 얘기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홍티께서 시간 강사도 해보시고 기간제 교사도 해보셨는데요.
네.
급여 체계가 아까 비교하기로는 기간제 교사가 많다고 했어요.
네.
실제로 경험해 보시고 생활을 해보시면서 체감하는 그 차이가 큰가요?
네, 확실히 컸습니다. 제가 2017년도 여름까지 제가 해봤거든요. 주당 시수가 확실히 10시간 미만일 경우에는 되게 작죠. 그리고 또 급여에 대한 만족감이 서려면 최소 15시간 이상이어야 그나마 이게 덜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당 이게 17,000원에서 최근에 2만원 정도로 올랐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학사 졸업 출신의 경우고요. 예를 들어서 석사 졸업자의 경우 시간 강사로 나가게 되면 아마 22,000원 이상의 급여를 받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급여 인상 전에 근무했기 때문에 17,000원 정도의 시간급여를 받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그 기간제 교사로서 홍티께서 1년 동안 생활하시면서 급여가 또 많은 달이 있었고 또 작은 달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각종 수당이 이게 정교사와 차이가 없다고 하는데 그걸 실질적으로 수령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어떤 달은 많았고 어떤 달은 무슨 이유로 조금 덜 적다든지 이런 걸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예, 그렇죠. 그 차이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초과 근무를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직전 학교에서 이 기숙사 감독 관련 업무를 맡아가지고 이 한 달에 한 번 또는 많으면 두세 번 정도의 그 자습 감독 업무를 맡았기 때문에 자, 그 횟수에 따라서 이 급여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초과 근무를 전혀 해보지 않은 분들은 거의 그 급여가 자신의 기본봉에서 수당 여러 가지 붙죠. 거기서 공제액이 빠집니다. 그죠? 소득세, 주민세, 그리고 4대 보험과 뭐 기타 기부액이라든가 공제금 이렇게 나오죠. 이상으로 쌤프렌즈의 홍태였습니다.